안녕하세요. 주식 해피엔딩 시나리오의 리오입니다. 2월 21일 이슈 테마 체크해볼게요. 오늘은 오전장과 오후장 모두 전기차 충전기 관련주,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가 주도하는 흐름이었습니다. 2월 21일 오늘의 특징주는 전기차 충전기, 제약, 삼성페이, 2차전지, 음성인식, 보안, 반도체, 철강 이렇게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전기차 충전기 관련주입니다. 미래 모빌리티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SK와 LG 간의 경쟁이 배터리에서 전기차 충전 솔루션으로까지 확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글로벌 전기차 충전 시장 규모는 올해 70조 원에서 30년도에는 약 410조 원으로 대폭 성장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하네요. 이 소식으로 디스플레이텍은 상한가, 그리고 휴맥스홀딩스, 유라테크, 알티캐스트가 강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제약 관련주 개별 강세입니다. 비보존 제약. 국내의 한 언론 매체가 오피란제린 주사제의 임상 3상은 최초 임상 설계와 다르게 진행되었고 시험군에 대한 마약성 진통제 투여로 위약 대비 효과도 과장됐다고 보도했는데, 이 보도에 대해서 식약처에서 승인받은 설계대로 진행했다고 반박 입장을 내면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비보존 제약 강세에 텔콘 RF 제약, KPM테크도 커플링 상승 움직임 있었습니다. 비보존 제약은 상한가 마감했고요. 박셀바이오는 셀리드와 협약으로 차세대 항암치료제 개발을 본격화한다는 15일 기존 뉴스로 상승 나왔습니다. 다음 삼성페이 관련주입니다. 삼성과 네이버가 간편결제 서비스 동맹을 맺는다고 하는데요. 삼성 갤럭시폰 이용자들은 삼성페이를 쓰는 것처럼 네이버페이에 바로 진입해서 결제할 수 있는 길이 열릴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 소식으로 지니틱스는 상한가 마감했고 이루온, 서울전자통신, 한국정보인증 외 삼성페이 관련주들 움직임 있었습니다. 지니틱스는 삼성페이 등에 쓰이는 근접 무선통신 방식, 결제용 반도체를 양산하고 있다는 점이 부각되어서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다음 2차전지 관련주 개별 강세입니다. 17일에 있었던 L&F의 6조 규모 양극재 납품 관련 소식으로 새로닉스가 L&F의 최대 주주로 부각되어 오늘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제이오는 465억 규모 공급 계약 체결 소식에 상승했고, 이 외로도 윤성 FNC, 금양도 2차전지 관련주로 움직임 있었습니다.
다음 호실적 강세입니다. 세동, 전일 뉴스 지속, 작년 영업이익 131억 원으로 전년 대비 431% 증가 소식에 상승했고, KTIS는 5,358억 원 역대급 매출 기록했다는 소식으로 상승 나왔습니다. 다음 음성인식 관련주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셀바스 헬스케어 강한 상승 나왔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하는 가운데 음성인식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정부가 인공지능 서비스를 활용해서 민생 현안을 해결하는 전국민 인공지능 일상화 추진 계획을 6월에 발표한다고 합니다. 셀바스 헬스케어는 최대주주 셀바스 AI가 음성인식 기술을 접목한 인공지능 의료기기 사업 추진한다는 소식이 지속되면서 강세가 나왔습니다. 셀바스 AI도 고가 15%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미디어젠은 음성 스펙트럼 개발했다는 점이 부각되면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음 보안 관련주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국방부, 경찰청이 사이버 보안 핵심 기술 개발 사업에 나선다고 합니다. 29년까지 5년간 3천억 원을 투입하고 사이버 공격 근원지를 추적해서 감시하는 기술을 비롯해 취약점을 자동으로 찾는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 목표라고 하네요. 이 소식으로 사이버원이 보안 관련주 중 가장 크게 상승했고 라온시큐어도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반도체 관련주 개별 강세입니다. YIK는 삼성전자가 2대 주주로 있는 가운데 인공지능 수요 등을 대비하기 위해서 공동으로 장비를 개발하고 양산 준비 중에 있다는 소식에 상승했고, 3S는 삼성전자가 AMD와 함께 최선단 최고 성능 D램 생산에 나선다는 소식으로 삼성전자의 반도체 웨이퍼 캐리어를 공급하고 있는 국내 유일 업체인 점이 부각되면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음 위믹스 관련주입니다. 코인원이 위믹스 재상장 결정했다는 2월 16일 기존 뉴스로 위메이드 플레이, 위메이드 상승 나왔습니다. 다음 철강 관련주입니다. 17일에도 미국 인프라 정책 수혜 및 중국 부동산 부양 기대감, 그리고 튀르키예 지진 여파로 국내 철강사들의 대유럽 수출 확대 기대감으로 상승했었는데요. 어제와 오늘도 기존 상승 이유 동일, 철강업계 가격 인상 소식으로 강세가 나왔습니다. 중국 reopening에 대한 기대감으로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서 글로벌 철강사들도 가격을 올리는 추세라고 하네요. 철강 관련주는 전일 시에로도 상승이 나왔었고 하이스틸, 한국철강 두 종목이 강한 상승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금강철강, 부국철강, 문배철강, 신스틸도 같이 상승 나왔습니다.
하이스틸과 금강철강 어제 차트이고 두 종목 모두 저희 추천주입니다. 최근 철강주들 흐름 양호하다고 언급드리면서 반복 추천드리고 수익 성공입니다. 하이스틸은 하루 만에 23% 상승, 금강철강은 2일 만에 20% 상승 나왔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관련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20일에 신사업 육성을 위한 규제 혁신과 관련해서 글로벌 스탠더드 관점에서 데이터의 산업적 활용 방안을 전향적으로 검토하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 디지털 시대의 쌀은 데이터라고 하면서 데이터의 중요성에 대해 언급했는데 이 소식으로 데이터솔루션, 모아데이터, 그리고 줌인터넷, 오픈베이스 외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다음 우주항공 관련주입니다. 정부가 미래 분야 관련해서 이렇게 연도별 신성장 전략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미래 분야 중 우주탐사는 특별법 제정을 통해서 올해 말 우주항공청을 개청하고 6월에는 누리호 3차 발사를 비롯해서 대형 우주탐사 프로젝트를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8월에는 플라잉카 관련 실증 사업 추진 계획도 있으니까 일정 참고하세요. 다음 로봇 관련주입니다. 정부가 로봇 드론 택배를 27년으로 상용화 시점을 앞당기기로 했다고 하는데요. 물류시장을 신사업으로 도약시키기 위해서 국토부는 로봇 배송을 26년, 드론 배송은 27년까지 조기 상용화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글로벌 로봇 시장이 177조 원 규모까지 확대될 것으로 점쳐지는 가운데 삼성, LG 등 주요 기업들이 로봇 사업에 뛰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삼성의 경우에는 올해 보조 기구 로봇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이 소식으로 SP시스템스, 링크제니시스, SBB테크 등 상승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개별 강세 종목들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자율주행 자동차용 반도체를 생산한다는 소식으로 에이테크솔루션이 강세가 나왔는데요. 에이테크솔루션은 반도체 부품 양산 및 자동차 부품 등의 사업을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2대 주주라고 합니다. 이 점이 부각되어 강세가 나왔습니다. 식약처가 염색약이나 염색 샴푸에 사용할 수 없는 성분 5종을 공개한 가운데 식물성이 들어간 샴푸를 개발한 HL사이언스가 부각되면서 강세가 나왔습니다. 꿈비는 최근 신규 상장주이고 유아가구 전문업체로 저출생 관련주로 분류할 수 있고요. 중국 각지에서 다자녀 출산, 양육 관련 보조금 지원책이 잇따라 발표되면서 꿈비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DYD가 삼부토건 인수잔금 260억 원을 예정대로 지급한 뒤에 단독 최대 주주에 오를 예정이라는 소식으로 삼부토건 강세 나왔습니다. PS텍은 환기 종목으로 자사주 소각 결정 소식에 강세가 나왔고요. 그리고 에드테크 기반 종합 디지털 광고 기업인 와이즈버즈가 모바일 메신저 스냅챗을 제공하는 스냅의 국내 첫 파트너 에이전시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에 강세가 나왔습니다. 케어랩스는 국내 1위 헬스케어 플랫폼 굿닥이 국내 최초로 챗봇을 적용한 건강 인공지능 챗봇 서비스를 출시한다는 소식에 지난해 3분기 말 기준으로 굿닥 지분 83.3%를 보유한 점이 부각되면서 강세가 나왔습니다. 케어랩스는 저희 유료 공통 추천주로 최대 25% 상승했고요. 2월 내내 반복 추천했습니다. 케어랩스 추천 차트입니다. 케어랩스도 매물 소화 확인 후 추천드렸고요. 7,000까지 하락도 염두하고 거기에서 눌림 매수하면 된다고 했었는데 7,000까지 큰 하락 없이 단기 추세 지켜주면서 최대 25% 상승 나왔습니다. 매물 소화 추천 타점 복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추천 당시 차트 그려줄 때 흐름을 미리 예상하고 그려줍니다. 이렇게 노랑으로 바로 가는 경우와 이렇게 눌렀다가 가는 경우를 그려주는데 이렇게 눌렀다가 갈 수 있음도 늘 염두하고 분할 매수 대응하시는 게 좋겠죠. 내가 사면 바로 간다는 생각 버리셔야 합니다. 매수했는데 다음날 아, 왜 바로 안 가지? 이러면서 조급해 하시면 매매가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평생 할 주식인데 스트레스 받고 괴로우면서 하기 싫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사면 이렇게 조정 나오는 게 당연하구나 받아들이시고 대응해 주시는 게 좋아요. 결론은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잘하자입니다. 여기까지 2월 21일 리오의 장중 특징주 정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